그리고 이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복사 기능 많이 썼잖아요, 캐드 시간에. 그래서 복사 기능이 있긴 있죠, 우리도. 그래서 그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 봤는데, 근데 제가 아까 아침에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무한 복사는 안 되더라고요, 무한 복사. 그래서 복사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세요. 글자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확인 버튼 눌러서. 그럼 글자를 선택을 해요. 자, 글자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에 보면 요소 이동이라고 이제 뜨죠. 복사 기능이. 요소 복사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 똑같이 시작점을 찍고 끝점을 찍으면 복사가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무한 복사 되네요? 이런 내 컴퓨터가 안 좋은 건가? 저기 2층에 있는 컴퓨터 할 때 다 안 됐는데. 자, 파일에 새 파일 이제 파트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정면 스케치 잡아주십니다. 자, 오늘은 이제 뭐를 배우실 거냐면은 문자 쓰는 거 배울 거예요. 문자. 우리 텍스트 기능이죠. 텍스트 기능은 여러분들 아이콘 명령어 중에 보시게 되면 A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A. A라는 명령어 눌러주시면은 텍스트를 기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왼쪽에 이제 여기 툴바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텍스트라고 써 있죠. 거기를 거기 클릭되어 있는 상태에 글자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글자. 여러분들 이름 한번 넣어보시고 아니면은 뭐 간단하게 문구 하나 집어넣으시고요. 내일은 휴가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문자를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뜨죠. 자, 집어넣으셨죠? 다 집어넣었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문자가 완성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끝이 아니고 이 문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왼쪽 하단에 점이 있을 거예요. 점. 점 보이시나요? 점? 그 점을 기준으로 해서 치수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거리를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 거리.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주 기본적으로 텍스트 입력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수정창이 뜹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수정해 주시면 되겠고, 더블 클릭. 글자를 더블 클릭하시면 수정창이 바로 떠요, 왼쪽에. 자, 이제부터 중요한 거예요. 여기부터 이제 제일 간단한 거고, 이제 뭐가 중요하냐. 여러분들 이제 글자를 입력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글꼴 크기 그런 걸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글꼴 크기. 얘는 지금 자동으로 잡혀 있는 거고요. 수동으로 내가 글꼴과 크기를 폰트라고 하죠. 폰트와 크기를 조절하는 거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문서 글꼴 사용 있죠? 문서 글꼴 사용 요거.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취소가 될 거예요.
취소. 취소가 된 상태에서 글꼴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창이 뜰 겁니다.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글꼴은 우리 굴림체, 예전에 굴림체 같은 거 많이 쓰거든요. 굴림체라든지 뭐 하단에 보시게 되면 우리 한글로 된 그 폰트가 있어요. 글꼴. 그래서 쭉 한번 찾아보시고, 그리고 그 뭐야, 우리 한글 같은 거 처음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 글꼴 앞에, 그러니까 글자 앞에 골뱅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게 골뱅이. 이 골뱅이 표시되어 있는 건 쓰는 거 아니에요. 골뱅이 표시는 안 쓰고 골뱅이 없는 그 글꼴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돋움체라든지 아니면은 굴림체 같은 거 선택하시면 되겠죠. 주로 쓰는 거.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높이 개념, 높이와 그러니까 단위와 간격이 있어요. 요걸로 이제 글자 크기를 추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로 많이 쓰는 거, 요 크기를 많이 써요. 크기. 크기가 전체적으로 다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크기 한 48짜리 한번, 48이라는 글자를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은 글자가 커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글자 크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방식은 한글과 똑같습니다. 그냥 워드 같은 걸 할 줄 아시면 이거 뭐 조절하는 건 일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효과 처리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거 한번 체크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떤 식으로 이게 표현이 되는지 미리 보기 다 떠요. 미리 보기 다 뜨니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근데 뭐 변화가 없어 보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 나오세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은 글자 폭 넓히는 거 있죠? 퍼센트로. 그 다음 글자 사이 간격 넓히는 거 있어요. 요거를 또 조절하시면은 또 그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폭, 그 글자의 전체적인 그 비중, 그러니까 비율 조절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번 또 체크 한번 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A, B, B, A라고 있죠? 뒤집는 거. 그 뒤집는 글자도 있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 위에 보시게 되면은 뭐 선 굵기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뭐 각도 같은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드래그, 글자를 드래그 하셔가지고요. 드래그 하신 다음에 이걸 누르시면 이게 변화가 있어요. 근데 주의할 점은 이거 막 쓰다 보면 정신 사납거든요. 여기 보면은 그 글자의 양쪽으로 이게 가로쳐가지고 문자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지워주시면 없어져요. 효과는.
하여튼 이거는 여러분들 한글과 똑같은 개념이니까 뭐 굳이 제가 설명을 자세히 안 해드려도 다 아실 거라 보고, 우리 일반적으로 교육을 다 받으신 분들은 한글 정도는 다 쓰시기 때문에 다 아시더라고요, 웬만한 것들. 자, 하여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테스트 해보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복사 기능 많이 썼잖아요, 캐드 시간에. 그래서 복사 기능이 있긴 있죠, 우리도. 그래서 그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 봤는데, 근데 제가 아까 아침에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무한 복사는 안 되더라고요, 무한 복사. 그래서 복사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세요. 글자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확인 버튼 눌러서. 그럼 글자를 선택을 해요. 자, 글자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에 보면 요소 이동이라고 이제 뜨죠. 복사 기능이. 요소 복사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 똑같이 시작점을 찍고 끝점을 찍으면 복사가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무한 복사 되네요? 이런 내 컴퓨터가 안 좋은 건가? 저기 2층에 있는 컴퓨터 할 때 다 안 됐는데. 잘 됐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무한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아니, 아까 안 돼가지고 순간에 당황했는데. 아, 이런 삐리리가 있나. 무한 복사가 되니까 다행입니다. 또 안 되는 줄 알고 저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활용하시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무한대로 안 되는데.
안 돼요?
네.
잠깐만요. 아, 나 이럴 때 당황스럽다니까? 어이씨, 갑자기 됐다 안 됐다 하고 있어, 이렇게. 자, 먼저 글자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 글자를 쭉 선택을 다 하세요. 선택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소 복사. 잠깐만요. 또 여기 불이 안 들어오네. 원래 여기 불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런 불이 안 들어와 주면 또 안 되더라고요. 아까도 이래가지고 안 됐거든요. 되는데? 저기, 혹시 여기 잠깐 보세요. 이거, 저기, 방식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 글자 선택하고 요소 복사 있잖아요. 요소 복사 들어가면은 여기 반복에 불이 안 들어올 거예요. 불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처음에는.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여기 시작단과 XY 있잖아요. 얘를 번갈아 찍으세요. 그럼 바뀌어요. 들어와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요 끝점 찍고 시작점 찍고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잘 되네. 컴퓨터 문제였네, 그럼. 아니, 아까 제가 이거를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왜 안 되지? 이상하네. 막 그랬거든. 잘 됐습니다. 잘 돼가지고. 이건 컴퓨터 사양의 문제인 걸로 정리를 할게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해드리고 자율적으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하나가 뭐냐면, 먼저 3.5를 하나 그려. 3.5. 3.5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R값은 50 정도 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폭 있죠? 전체 폭은 한 40 정도 주시고, 그 다음에 끝점과 끝점은 수평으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원호를. R값 50에 전체 거리 40, 그 다음에 양쪽 끝점은 수평으로 구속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원호 형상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 또 A라는 명령어 눌러 주시고, A 명령어. 자, 여러분들 여기 잠깐 보세요. 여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곡선이라고 써있죠. 곡선. 이 곡선에 하늘색 표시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이 원호 찍어주시면 돼요. 원호 클릭. 여기 원호가 잡힙니다. 잡히죠? 이 상태에서 글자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면은 이 원호 따라서 글자가 입혀져요. 이렇게. 이게 그 기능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꼭 수평, 수직 그렇게 글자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이제 곡선이 들어간 형상에다가 글자를 입력할 때는 이 방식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또 글자가 잘 입혀지고요. 자, 마무리는 이 원호는 보조선을 바꿔주셔야 돼요. 원호. 이 원호는 보조선으로 바꿔주셔야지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원호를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점과 점을 수평 구속 주시고, R값을 주고, 그 다음 전체 거리값 주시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A라는 글자 눌러가지고 문자기입, 그 다음에 원호 클릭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텍스트에다가 글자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가 조절이 안 되면은 이제 글꼴 가셔가지고 글자 크기 조절해 주시고, 뭐 높이와 단위, 그러니까 단위와 간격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그러지 말고 크기를 주로 쓰시면 돼. 크기로 글자 크기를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글자 조절하시는 거 요거 배율 있죠? 요거 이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호 같은 거 쓰게 되면은 요거 뜨네요. 가운데 몰아줄 거냐, 왼쪽 몰아줄 거냐, 요것도 활용하시면 좋겠죠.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활용하시고요. 끝났으면은 원호를 중심선으로 바꿔준다. 마무리. 이렇게까지 해서 정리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되면 점이 있어요. 점. 얘는 점이 안 생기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점이 안 생기는 거는 요 원호에다가 치수 기입하시면 되고, 끝점에다가 이렇게 치수를 기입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치수 기입하면 위치 잡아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여기 지금 위치가 여기로 가야 돼. 여기 점에다가 치수 기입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집어넣어도 좀 완전 정의가 좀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여기가. 완전 정의하려면 어떻게 되나? 거의 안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왜냐면 글자라는 개념이 좀 애매해서 완전 정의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고정을 시켜주면 돼도 고정시킬 수 있는 구속이 안 뜨네 지금.
네.
그러면은 어렵다고 봐야겠죠.
네.
안 돼요, 안 떠, 안 돼.